우리 리플 투자자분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이 대표입니다. 오늘 날씨가 한파죠. 여러분들 감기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좀 걸걸하더라도 오늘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그래도 화이팅 하면서 오늘 리플에 대한 체크해야 될 사항들 그리고 앞으로의 움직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텔레그램방에서도 문자로도 안내해드린 스팀달러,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어제 5,800원 밑에서 천천히 분할로 매수를 하자라고 했죠. 자, 그러고 나서 어제 3시쯤이었는데, 자, 그때가 이때였죠. 자, 그리고 나서 단기간 엄청난 급등, 16,000원대까지 부근까지 올라가는 여력을 보였죠. 아니 뭐 솔직히 제가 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어제 이제 돌파하는 거, 직전 고점 돌파 하나 체크해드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습니다. 12,000원대에서 자, 이제 분할로 가져가자고. 자, 못해도 12,000원대면 100%가 넘는 수익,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초대 URL과 함께 계속 문자로도 안내해 드리니까 함께 하실 분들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유럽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스탬프에 상장을 합니다. 이 RLUSD가 큰 거래소에 아직 상장이 안 돼서 조금은 아쉬웠는데, 이제 비트스탬프에 상장이 되면서 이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를 좀 예상할 수 있죠. 지금도 엄청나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출시된 지 한 달이 안 됐지만은 앞으로의 파이, 아직은 USDC와 테더가 시장의 점유율을 대부분 다 갖고 있죠. 근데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는 리플 레저의 독특한 자동 브라우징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제 XRP를 브릿지 자산으로 하는 다양한 거래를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원래 리플이 단순히 투자 자산을 넘어서 금융 시스템 혁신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국제 결제 분야의 송금 부분도 선도적인 지위를 가져가려고 하고 있죠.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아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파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대신 미국에서 믿는 상품이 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앞으로 이 시장의 파이가 더 커지면 커질수록 리플의 가치도 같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더욱 부각을 받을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로 인해서 이 DeFi와 RWA 여기 생태계로의 진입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자, 이 DeFi 부분이 잘 봐야 될 게 트럼프가 해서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에서도 이 DeFi에 관한 코인들을 계속 모으고 있죠.
자, 그리고 RWA 시장이 이제 올해부터는 개화 시기, 실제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을 얘기를 하죠. 요 생태계에 진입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바로 리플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내 체인링크 기술을 도입한다고 얘기를 했죠. 자, 체인링크와 함께 체인링크도 아까 말씀드렸던 트럼프 집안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에서 집중하고 있는 게 체인링크입니다. 근데 요번에 협업을 하기로 했죠. 리플과. 어떻게 보면 좀 맞춰져 있는 그림, 이 그림들이 하나둘씩 이제 맞춰지는 듯한 포맷, 바로 트럼프를 중심으로 해서 일론 머스크 그리고 리플, 비트코인 이렇게 계속 맞춰지는 것 같아요. 자, 리플랩스가 체인링크 블록체인 프로젝트 기술을 자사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 달러 RLUSD의 생태계 접목시킬 계획이죠. 체인링크 팀의 가상화폐 가격 정보 제공 서비스인 체인링크 프라이스 피드에 사용할 방침이고, 이로 인해서 이제 DeFi 탈중앙화 생태계로 진입을 이제 하는 거죠. 자, 리플랩스는 블록체인 기술 및 가상화폐 기반의 금융기술인 블록체인이 안팎의 모든 가중 평균 거래량을 반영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 시장의 정보를 이더리움 블록체인으로 가져오고 제공하기 위해서 체인링크 프라이스 피드를 선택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앞으로 진짜 트럼프가 밀어주기 시작하면은 뭐 리플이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체인링크와 협업을 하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리플 CEO가 이제 SNS에 트럼프와 같이 저녁 회동을 했다는 걸 사진을 찍었죠. 갈링하우스, 트럼프, 그리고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 CLO의 스튜어트 알데로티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다고 하는데, 자, 이들만의 커넥션 점점 긴밀해지죠. 그래서 리플을 계속 잘 살펴봐야 된다. 자, 그리고 SEC와 코인베이스의 소송이 일시 중단됐습니다. SEC와 코인베이스가 지금 소송 부분들이 지금 리플 소송과도 거의 비슷한데, 결국 증권이냐 아니냐 이거에 따라서 토큰이냐 증권이냐, SEC는 모든 암호화폐들이 증권에 관련된 성격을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코인베이스는 아니다. 리플도 이렇게 얘기하죠. 화폐 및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으므로 유틸리티 토큰으로 분류돼야 된다. 자, 근데 여기서 일시 중단이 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용을 보게 되면 현재 지방법원에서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데, 상급 법원에서 이 적용 문제를 맞냐 안 맞냐를 먼저 판단을 해달라고 먼저 가처분 신청을 했죠. 자, 증권법의 암호화폐 적용은 제 1인상 문제, Issue of First Impression.
즉 법원이 처음으로 판단해야 될 새로운 문제로 판단을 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기존에 있던 대법원 판례에 확립된 하웨이 테스트에 따르면 증권에 대한 부분들을 이건 받지 않고 토큰이기 때문에 처음 다시 새로 문제를 판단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 여부를 판단받는 법에는 안 맞다. 이거를 요청한 거죠. 자, 그러면서 SEC와 이제 코인베이스 소송을 중간 항소 사건으로 심리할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 심리를 받아들일 경우에는 다시 지방법원에 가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사건 자체에 법적 근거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증권이 아니고 암호화폐에 대한 부분이다, 토큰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보게 된다면 소송 자체를 기각할 수 있는 두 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죠. 이번 결정은 판사가 소송이 진행 중인 상태에서 항소를 허용하는 것이 사건을 기각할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다. 기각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기각할 경우에는 결국에 증권법에 대한 부분들을 SEC가 우기고 있는 증권법 안에 테두리 안에서 두고 하려는 게 캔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리플도 당연히 지금 증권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을 따지고 있죠. 리플도 우리도 증권이 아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혹시나 기각이 된다면 큰 변화, SEC가 더 이상 말을 못하겠죠. 자, 그러면서 암호화폐가 대부분 증권이며 증권법상 불법일 수도 있다고 주장해온 SEC에 큰 타격을 주고 있죠. 제가 보기엔 이것도 되게 중요한 사항이고, 결국에 트럼프 정부가 집권을 하게 되면 정책 규제 부분에서 이제 의회를 통과해서 바꾸겠죠, 법을. 자, 그러면 이 암호화폐 부분을 토큰으로 아마 분리하는 결정을 내릴 확률이 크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와의 소송도 중요하고, 또 앞으로 트럼프 정부의 정책, 이 부분도 계속 잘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현재 시장은 점점 리플에 대한 호재 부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다만 SEC와의 소송에 의해서 조금 눈치를 보는 장세죠. 여기서 결정들을 많이 내리니까요. 자, 그럼 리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목표가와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월 5일 이렇게 코인이라고 문자 쓰셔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서 그 다음 날인 1월 6일 무료 단기 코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UX 링크를 추천드렸죠. 자, 매수가로 2280원, 부근 분할 접근하라고 말씀드렸고, 매도가로는 2510원 또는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손절가는 5에서 7% 정도 잡아드렸고, 자, 그럼 이날 UX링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은 지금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UX링크가 2,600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가 2280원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때가 이때입니다. 이때였기 때문에 2280원 부근을 충분히 주고서 움직였기 때문에 매수대기 걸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 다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4% 가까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2510원 또는 10% 이상 수익 시 분할 매도라고 말씀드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처럼 단기 대응 가능한 코인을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87-7639로 이분처럼 이렇게 코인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따라하시기에는 특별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시잖아요. 그럼 그 상태로 제 영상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도 성공하는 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문자 받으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으로 좀 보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몰빵을 한다든가 비중을 크게 실는다든가 아니면 매도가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넘어서서 가고 있는데도 팔지 않고 계속 홀딩 하신다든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용돈벌이 아니면 일당벌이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리플 현재는 여기 박스권 3,000원과 3,750원 사이에 박스권을 계속 왔다 가면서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도 어제 잠깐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한번 시장 침체와 금리 인하 지연으로 좀 실망 매물들이 좀 나오고 있죠. 자, 비트코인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근 이슈로 인해서 변동성이 좀 컸지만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는 박스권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랐다 내렸다 다시 한번 올랐다 내렸다.
다만 저점에서 슬슬 수급들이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슬슬 이제 다시 한번 상승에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에 대비해서 리플 같은 경우도 단단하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항상 여기 이 3,000원 구간, 이 3,000원 구간 보시면은 어떤 게 특이한 점이 있죠? 그쵸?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저점에서 내려오기만 하면 땡겨 올린다. 내려오면 땡겨 올린다. 내려오면 땡겨 올린다. 자, 크게 3,000원 밑으로 지금 현재는 세력들이던 고래들이던 크게 뺄 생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호재를 기다리면서 지금 박스권 행보를 보이고 있죠. 다른 일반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 코인들 말고는 대부분 다 크게 조정을 세게 받았어요. 근데 리플은 잘 버티면서 하는 게 바로 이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죠. 기대감이 아직 크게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매수세가 오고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거 한 가지는 한번 악재를 터뜨리면서 밀어버릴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이 하단 라인, 이 3,000원 부근과 이 하단 라인 2,750원, 2,500원 부근 이 하단 라인을 잘 체크해 보면서 제가 맨날 뭐라고 말씀드리죠? 자, 우리가 자고 있을 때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분할로 매수를 걸어두는 게 좋다. 현재는 이제 1월 15일 SEC와의 소송 항소가 있죠. 그리고 이 5일 뒤에는 1월 20일에는 게리 겐슬러 SEC 의장의 사임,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는 트럼프 취임식이 있죠. 자, 이때 이후로부터 어느 정도 변화를 좀 갖게 될 거다. 이 SEC 소송에 관해서는 항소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연기, 아니면 가장 베스트는 소송 종료죠. 종료. 벌금 내고서 끝내는 거. 작년에 이제 재작년에 벌금 내는 벌금형으로 끝냈기 때문에 그거 내고 끝나는 게 가장 베스트고, 자, 5일 뒤에는 가상화폐 규제 철폐주의자로 유명한 폴 애킨스가 SEC 의장으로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이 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종료, 이 기대감이 점점 커질 겁니다. 근데 뭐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좀 기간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분위기는 좋지만 결국에 정책과 규제 완화는 앞으로의 의회에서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바로 법률이 바뀐다던가 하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이 정책에 관한 부분과 규제 완화 부분이 하나둘씩 새로 생겨나기 시작하면 리플, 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RLUSD 스테이블 코인도 지금 시장 점유율을 계속 높여가고 있어요. 네, 뭐 폭발적으로는 하지만 아직 점유율이 확실히 작기 때문에 이 시장이 파이를 점점점 높여간다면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뭐 ETF 계속 뭐 출시된다고 얘기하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ETF의 승인은 SEC에서 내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소송이 종료가 된 이후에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또 IPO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죠. 자, 리플의 발행사인 리플랩스가 뉴욕 증시에 상장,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이 하나둘씩 진행이 된다면 더욱더 파급력을 갖고 올라갈 수 있다. 자, 현재 박스권 흐름을 보이면서 거래량이 확실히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크게 밀리지 않고 버티는 모습은 아직 크게 뺄 생각이 없다. 자, 중요하게 체크해 봐야 되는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위로 안착을 해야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의 흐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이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번 밀어버리고, 개미털기라고 하죠. 한번 밀어버리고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어떻게 된다? 저점 비중 추가의 타점 아니면 신규 매수 타점으로 노려야 된다. 솔직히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안 나왔으면 좋겠고, 자, 그 부분을 체크해서 봐야 되고, 투심이 약해졌다 하더라도 현재는 확실히 저점에서 고래들이 계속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다음 이슈를 기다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의 힘, 다시 한번 이 상단 부분을 돌파한다면 요번에는 다시 한번 신고가로 상승 랠리를 이제 시작하는 모습을 보일 거라 보고 있으니까요. 거의 다 왔습니다. 앞으로의 정책에 대한 변경, 트럼프 취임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또 경제지표 발표들도 또 있죠. 그리고 이달 말에 FOMC도 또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금리 인하는 안 하겠죠. 다만 앞으로의 경제 상황에 따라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부분은 계속 바뀔 수 있으니까 그 부분 너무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셔도 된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관점에서 비중은 어디서 가져가고 어디서 부분에서 좀 빠져나오고 이런 부분들 영상에서는 바로바로 안내가 어렵기 때문에 정보 대응 그리고 실시간 대응, 타점 등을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87-7639로 리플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그리고 혹시 리플 고점에 진입해서 현재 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매수가도 같이 남겨주시면 그 부분 체크해서 실시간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왔다 갔다 하는데 흔들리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자, 이 부분만 잘 체크하면서 보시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안내 이어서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나는 코인으로 좀 수익을 내고 싶은데 수익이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현재 나는 손실 중인데 빠르게 좀 복구하고 싶어, 그리고 다시 내 계좌를 수익으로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코인 정보와 전략이 필요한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대시세 상승 임박 종목, 세력 매집이 완료된 종목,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대차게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증해 주신 자료인데 100% 수익, 여기 보시면 50% 수익, 77% 수익, 여기 또 100% 수익, 보시면 뭐 23% 수익, 71% 수익, 짧게는 8%, 이렇게 20%, 이렇게 많은 수익들을 다들 챙겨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에서 이렇게 뭐 크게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수익을 내기도 하는 이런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참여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87-7639로.
코인이라고 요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대시세 상승 임박 종목, 그리고 세력 매집 완료 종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함께 수익 내실 분들 많은 신청 코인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큰손 미국 고급 정보까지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이코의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